정식으로 소개할게. 여긴 바람과 민들레가 머무는 목가의 성, 자유의 도시 몬드야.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비호를 받는 여행자여, 몬드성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이제 밖에서 노숙하지 않아도 되겠다. 근데 성에 있는 사람들 보니까 다들 기운이 없어 보여.
최근 도시 전체가 풍마룡 때문에 고민이라 그래. 하지만 진단장만 있으면 뭐든지 해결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
진단장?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단장 대행이자 몬드성의 수호자야. 진과 함께라면 풍마룡같이 무시무시한 적도 무찌를 수 있을 거야. 기사단 본부에 가기 전에 너에게 줄 선물, 아까 나를 도와 추추족 야영지를 제거한 것에 대한 보답이야.
나는 왜 나한테는 선물 안 주는 거야?
그건 작은 페이몬은 사용할 수 없는 물건이라 그래. 대신 저녁에 몬드의 전통 요리인 허니캐럿 그릴을 대접할게.
<laughs> 허니캐럿 그릴!
이제 날 따라와. 높은 곳으로 가야 해. 여긴 평소에는 엄청 떠들썩한데 최근 풍마룡 때문에 외부의 상인들과 여행객들, 저기 구석에 있는 술집만 아무런 영향이 없어.
좀 더 쉬어.
아니다. 이전보다 장사가 더 잘 된다고 해야 하나?
바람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자, 아까 말한 선물은 바로 바람의 날개. 정찰 기사들은 이걸 이용해 공중에서 이동해. 몬드의 시민들도 즐겨 사용한 한시라도 빨리 좋은 점을 느껴보라고 널 여기로 불렀어.
엄청 강추하는 분위기인데?
바람은 몬드의 소울이니까. 이제 바람의 날개의 성능을 확인해봐. 사용법이 쉽긴 해도 반드시 내 지시를 따라야 해.
별을 따는 정복의 정말
날씨가 왜...
다치지 않았어?
드래곤에 대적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니. 넌 우리의 친구일까? 아니면 새로운 폭풍일까?
풍마룡이 결국 도시 내부를 공격하기 시작했어. 케이아, 여행자, 마침 잘 왔어. 어서 빨리.
잠시만, 엠버. 일단 소개는 해줘야지.
아, 맞네. 여긴 케이아 선배, 우리 기병대 대장이야. 이 두 사람은 멀리서 온 여행자야.
멀리서 온 것만 아는 건가?
사건의 전말은
그렇군. 몬드성에 온 걸 환영해. 시기를 잘못 맞추긴 했지만 가족끼리 헤어진 고통을 나도 잘 알고 있어. 그리고 너희가 왜 바람의 신을 찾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비밀이 있으니까. 맞지? 더 캐묻진 않을게. <laughs> 어쨌든 기사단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부터 하지. 시민들 모두가 방금 전 풍마룡과의 전투를 목격했어. 단장 대행이 너희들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아. 같이 기사단 본부로 한번 가줬으면 해.
여기가 바로 기사단인가 보네. 들어가자.
진, 아까 여기서 그들과 만나기로 했잖아.
풍마룡이 성 밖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되도록 빨리.
조급해하지 마. 나도 도울 테니까. 응?
단장 대행 데리고 왔어. 사건의 전말은 이래.
자유의 도시에 온 걸 환영해. 바람을 따라서 온 여행자. 나는 단장 대행 진. 그리고 여긴 기사단의 도서관 사서인 리사야.
와우, 손이 부족해서 도와주러 온 착한 어린이들인가? 어머나 귀여워라. 시기는 별로 안 좋지만 풍마룡은 소생한 뒤로 도시 주변에서 맴돌면서 혼란을 만들고 있어. 몬드성의 원소 흐름과 지맥 순환이 모두 엉망진창이 돼버렸지 뭐야. 마법사에겐 아주 치명적인 상태지. 피부도 기분도 모두 망쳤어.
만약 이러한 교란만 없었더라면 벽보를 붙이는 것보다 더 큰 도움을 줬을 텐데. 우리 페보니우스 기사단이 최선을 다해 문제를 해결해 줄 테니 잠시 몬드성에서 머물러줘.
이봐, 게으름 피우지 마. 우리도 함께 해야지.
그럼 작전 계획을 짜볼까?
풍마룡이 몬드성을 공격한 게 역으로 이 재난을 종결시킬 방법을 찾는 계기가 되었어. 리사의 마법 탐지로 몬드성을 뒤덮은 폭풍의 근원을 알아냈어.
오호, 그럼 방법은...
버려진 바람 사신수 사당이야. 풍마룡은 거기에 남아있는 힘을 이용해 이런 폭풍을 불러일으킨 거지.
우리의 목표는 네 곳에 버려진 사당 가운데 세 곳이야. 세 곳만 선택하는 이유는 모두 알고 있겠지?
모르겠어.
더 지체해서는 안 돼. 폭풍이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 방어만 하는 건 소용없어. 피해가 더 확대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버려진 사당 유적으로 가야 해.
새로운 투자를 찾지. 어쨌든 모라는 많을수록 좋으니까.